본 영상은 공개된 보도자료, 현지 교민 증언, 정부 및 언론 발표 등을 토대로 제작된 다큐멘터리 형식의 콘텐츠입니다. 영상 속 내용은 사실 확인을 기반으로 하지만 일부 해석과 의견은 제작자의 시각이 반영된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본 영상은 특정 국가, 기관 또는 인물을 비방하거나 명예를 훼손할 의도가 전혀 없으며 순수히 공익적 목적과 시청자 이해를 돕기 위한 것입니다. 쇠사슬에 묶인 한국인들. 미국 조지아주 한적한 산업단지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 한국인 노동자 삼백여 명이 한순간에 범죄자 취급을 받으며 쇠사슬에 묶여 끌려갔습니다. 동맹국이라 믿었던 미국에서 첨단 기술을 전수하러 온 한국인들이 당한 굴욕적인 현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리가 목격한 혈맹의 민낯입니다. 일부 갑작스러운 급습. 안녕하세요. 저는 그날의 참혹한 현장을 직접 목격한 한국인입니다. 아직도 그 장면이 악몽처럼 생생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조지아주의 한적한 산업단지에 있는 우리 공장에서 평소처럼 일과를 시작하려던 순간이었죠. 갑자기 공장 문이 거칠게 열리면서 수십 명의 무장 요원들이 들이닥쳤습니다. 모두 손들어! 움직이지 마! 영어로 고함치는 소리가 공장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총구를 겨눈 채 우리를 향해 다가오는 요원들을 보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모른 채 줄을 서게 되었어요. 평소에 함께 일하던 동료들, 성실하게 기술을 전수하러 온 전문가들, 가족을 위해 땀 흘려 일하던 노동자들이 모두 한 줄로 서서 총구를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요원들이 우리 손과 발에 쇠사슬을 채우기 시작한 겁니다. 마치 중죄인을 다루는 것처럼 말이죠. 왜 이러는 거예요? 우리가 뭘 잘못했습니까? 동료 하나가 영어로 물었지만 아무도 대답해주지 않았어요. 그들은 미란다 원칙 고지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는 묵비권도 변호사 접견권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삼백여 명의 한국인이 그 자리에서 범죄자 취급을 받으며 끌려갔습니다. 우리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모른 채 짐승처럼 취급받았어요. 현장에 있던 다른 교민이 나중에 증언했습니다. 미란다 원칙 고지도 없었다. 그냥 무조건 끌고 갔다. 그날 아침 우리는 미국에서 일하는 평범한 한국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점심때가 되기도 전에 우리는 쇠사슬에 묶인 범죄자가 되어 있었어요. 이부 공장의 침묵. 단속이 끝난 후 공장은 완전히 멈춰버렸습니다. 아침까지 돌아가던 기계들이 모두 멎었어요. 마치 시간이 정지된 것 같았죠. 저는 운 좋게 체포되지 않았지만 그날의 공포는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동료들이 끌려가는 모습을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거든요. 저녁에 같이 밥 먹자던 김 과장님, 내일 기술 교육 준비하자던 박 팀장님, 아이가 미국에서 공부할 수 있을까 하며 고민을 털어놓던 이 기사님, 모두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핸드폰으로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았어요. 알고 보니 단속 과정에서 모든 통신기기를 압수당했더라고요. 체포되지 않은 우리들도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단속 요원들이 남아있으면서 우리 한 명 한 명의 신분을 철저히 검사했거든요. 여권 내놔. 비자 상태 어떻게 돼? 언제부터 여기서 일했어? 마치 우리 모두가 범죄자인 것처럼 대했어요. 합법적으로 일하고 있던 사람들까지도 범죄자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날 이후 현지 한인 사회 전체가 침묵에 빠져들었어요. 아무도 이 사건에 대해 공개적으로 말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언제 표적이 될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죠. 한인 교회에서도, 한인마트에서도, 한국 식당에서도 이 이야기는 금기가 되었어요. 모두들 속삭이듯 이야기할 뿐이었습니다. 혹시 우리도 당할까봐 무서워서요. 아이들 교육비며 집세며 여기서 쫓겨나면 어떻게 살아요? 그렇게 우리 한인 사회는 공포 속에 움츠러들었습니다. 삼부 같은 비자, 다른 운명. 가장 황당했던 건 체포 기준이 명확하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체포된 노동자들의 체류 자격을 조사해보니 대부분 동일했어요. 이에스티에이, 즉 전자여행허가제나 비일 상용비자로 입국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두 합법적인 절차를 거쳐 미국에 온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신기한 건 똑같은 비자를 가진 사람들 중에서도 누구는 풀려나고 누구는 수갑을 찼다는 겁니다. 저와 함께 일하던 최 대리는 저와 똑같은 이에스티에이로 입국했어요. 하지만 저는 풀려났고 최 대리는 체포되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었을까요? 나중에 알고 보니 전적으로 심사관의 재량에 달려 있었더라고요. 법적 기준이 아니라 그 사람의 판단에 따라 운명이 갈렸던 거죠. 한 교민이 증언했습니다. 심사관 마음대로였어요. 어떤 사람은 오 분 만에 풀려나고 어떤 사람은 아무리 설명해도 소용없었어요. 같은 회사, 같은 업무, 같은 비자를 가진 사람들이 어떤 이는 자유의 몸이 되고 어떤 이는 강제 추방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게 과연 법치주의 국가에서 벌어질 일일까요? 법보다 개인의 자의적 권력이 우선하는 현장이었어요. 더 기가 막힌 건 영어를 유창하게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의심받았다는 점입니다. 너무 준비된 답변 같다면서 더 철저히 조사했다더라고요. 반대로 영어를 못해서 제대로 해명도 못한 사람들은 별거 아니네 하면서 쉽게 풀어주기도 했고요. 결국 그날의 단속은 법적 기준이 아니라 심사관 개인의 기분과 편견에 따라 이뤄진 거였습니다.
사부 쇠사슬의 상징. 가장 충격적이었던 장면은 연행되는 한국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발과 손이 쇠사슬로 묶인 채 이송 차량에 오르는 모습을 보는 순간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우리는 범죄자가 아니었습니다. 살인을 저지른 것도 강도를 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저 한국에서 파견되어 성실히 일하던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범죄자보다도 더 혹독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쇠사슬에 묶여 짐승 취급을 받았어요. 연행되던 박 부장님이 마지막에 저를 보며 말했어요. 우리가 뭔 죄를 지었다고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냐? 그 말이 지금도 귓가에 맴돕니다. 쇠사슬에 묶인 한국인들의 모습은 상징적이었어요. 동맹국이라 믿었던 미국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준 장면이었죠. 백삼십조 원을 투자하라고 할 때는 혈맹이라고 하더니 정작 우리 국민들은 쇠사슬을 채워 끌고 갔습니다. 이송 차량에 오르는 한국인들을 보던 현지 미국인들의 시선도 차갑기 그지없었어요. 마치 불법 체류자들이 드디어 잡혔네 하는 표정이었죠. 우리가 그들의 공장에서 첨단 기술을 전수하고 그들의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는 사실은 아무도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의 장면은 단순한 단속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한국인의 자존심을 짓밟는 굴욕적인 퍼포먼스였습니다. 교민사회는 분노했고 이 소식이 한국에 전해지자 전 국민이 충격에 빠졌어요. 오부 혈맹의 그림자. 이 사건을 이해하려면 먼저 배경을 알아야 합니다. 한국이 왜 이렇게 많은 기술자들을 미국에 보냈는지 말이에요. 미국은 전기차와 이차전지 산업에서 중국에 뒤처지자 한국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중국을 견제하자. 대신 여러분에게 엄청난 혜택을 주겠다고 했죠. 그래서 한국은 백삼십조 원 규모의 대규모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대기업들이 미국에 공장을 짓고 기술을 전수하기로 했어요. 미국 정부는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통해 한국 기업들에게 보조금 혜택을 제공했습니다. 와서 투자하라. 우리가 도와주겠다고 했죠. 그래서 수많은 한국 기술자들이 미국으로 건너갔습니다. 조지아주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로 말이에요. 하지만 정작 현장에서는 어땠을까요? 미국은 한국 기업의 돈과 기술은 환영했지만 한국인 노동자들은 환영하지 않았어요. 투자는 환영하지만 사람은 최소한으로 보내라는 게 그들의 속내였습니다. 한국 돈으로 미국인 일자리를 만들어 달라는 거였죠. 그러다 보니 한국에서 온 기술자들은 애매한 위치에 놓였어요. 공식적으로는 환영받지만 실제로는 감시와 견제의 대상이었습니다. 조지아주 사건은 그런 모순이 폭발한 결과였어요. 겉으로는 혈맹이라고 하면서 속으로는 한국인들을 잠재적 위협으로 본 거죠. 과연 이것이 동맹다운 모습일까요? 파트너를 이렇게 대해도 되는 걸까요?
육부 외교의 두 얼굴. 사건이 터지자 한국 외교 당국은 급히 움직였습니다. 재미한국 총영사관에서는 긴급히 영사 접견을 진행했어요. 저도 영사관 직원과 면담했습니다. 그들은 최선을 다해 도와주려 했지만 한계가 명확했어요. 현재 이백오십여 명이 면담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자진 출국을 선택하시면 향후 미국 입국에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딜레마였어요. 자진 출국을 하면 불법 체류를 인정한다는 의미가 되어버립니다. 그럼 향후 오 년, 십 년 동안 미국에 올 수 없어요. 하지만 끝까지 버티자니 언제 풀려날지 기약이 없었죠. 가족들은 한국에서 걱정하고 회사 업무는 중단되고 결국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자진 출국을 선택했습니다. 억울하지만 현실적 선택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어요. 한국 정부는 겉으로는 국민 보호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미국 눈치를 보더라고요. 투자 계획에 차질이 생기면 안 된다면서 조용히 처리하려고 했어요. 한국 기업들의 미국 진출이 더 중요하다는 식이었죠. 이게 과연 국민을 보호하는 정부의 모습일까요? 국민의 인권보다 기업의 이익이 우선인 걸까요? 동맹의 이름으로 투자하라는 요구와 불법 체류자 낙인 사이에서 결국 희생된 건 우리 같은 평범한 노동자들이었습니다. 외교라는 게 이렇게 허무한 건지 그날 뼈저리게 느꼈어요. 칠 부 역사 속의 되풀이. 이 사건을 보면서 저는 한국인의 슬픈 역사를 떠올렸습니다. 우리는 백 년 전에도 비슷한 일을 겪었거든요. 천구백삼 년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으로 떠났던 이민 일 세대들. 그들도 꿈을 안고 미국 땅을 밟았지만 현실은 가혹했어요. 노예에 가까운 대우를 받으며 혹독한 노동에 시달렸죠. 백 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본질적으로 달라진 게 없더라고요. 한국인은 여전히 미국에서 값싼 노동력으로 취급받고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의 한국인들은 첨단 기술을 가진 전문가들이에요. 백 년 전의 단순 노동자들과는 차원이 다르죠. 하지만 대우받는 방식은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필요할 때는 불러들이고 불필요하면 쫓아내는 식이었습니다. 국익을 위해 파견된 노동자, 첨단 기술을 전수하는 전문가조차 하루아침에 수갑을 찼어요. 마치 백 년 전 농장주들이 이민자들을 다루던 방식과 똑같았습니다. 이게 동맹인가? 이 질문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진정한 동맹이라면 상대방의 국민을 이렇게 대할 수 있을까요? 역사는 반복된다고 하더니 정말 그 말이 맞는 것 같았어요. 백 년 전에도 지금도 한국인은 미국에서 언제든 버릴 수 있는 존재로 취급받고 있었습니다.
이런 역사의 반복을 언제까지 감수해야 할까요? 우리 후손들도 똑같은 굴욕을 당해야 할까요? 팔 부 남겨진 질문. 조지아주에서 벌어진 이 사건은 단순한 불법 체류 단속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동맹이라 믿었던 관계의 균열을 보여준 상징적 사건이었어요. 사건이 일어난 지 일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많은 것들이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쇠사슬에 묶였던 한국인들 중 상당수는 아직도 미국 입국이 금지된 상태예요. 그들의 억울함을 누가 풀어줄까요? 그들이 당한 굴욕을 누가 배상해줄까요? 더 심각한 건 이런 일이 또 일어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트럼프가 재집권하면서 반이민 정서는 더욱 강해지고 있어요. 앞으로 미국에 파견되는 한국 기술자들은 또 어떤 일을 당하게 될까요? 우리는 계속해서 이런 굴욕을 감수하며 살아야 할까요? 한국 정부는 이 사건에서 무엇을 배웠을까요? 국민 보호를 위해 어떤 대책을 세웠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기업의 이익, 외교적 관계가 국민의 인권보다 우선일까요? 이 모든 질문들이 아직 해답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쇠사슬에 묶인 한국인 노동자들, 그들의 억울한 발자취를 누가 기억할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또다시 같은 일을 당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 모두에게 달려 있습니다. 진정한 동맹이 무엇인지, 국민의 존엄이 무엇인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때입니다. 그날 조지아주에서 울려 퍼진 쇠사슬 소리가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동맹국에서 쇠사슬에 묶인 한국인들, 그들의 이야기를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진정한 동맹은 서로의 존엄을 지켜주는 관계입니다. 시청자님들은 저에게 왕이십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